예, 시간 되었으므로 기자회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전에 이어서 오후에 또 기자회견 현안을 발표합니다. 미래통합당 박대동 후보의 성과 주워먹기 묻지마 공약이 도를 넘고 있습니다. 정치에도 염치가 있습니다. 최소한의 도의는 있어야 합니다. 공약 베끼기야 지역 현안에 대한 공통 관심 사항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후보의 성과를 주워다가 자신의 공약으로 내세우는 것은 염치도 도의도 없는 행위입니다. 박대동 후보의 공약을 살펴보면 도를 넘는 뻔뻔함을 볼 수 있습니다. 첫째, 박대동 후보는 더불어민주당 후보이자 현역 국회의원인 이상헌 후보의 의정활동 성과 10개 이상을 고스란히 자신의 공약으로 둔갑시켜 공보물에 넣었습니다. 여기 피켓을 보시면 구체적인 사업명까지 똑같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상헌 의원은 지난 2018년 당선 이후 1년 10개월간 의정활동을 하면서 위 10개 사업에 대하여 국가 예산을 확보하는 등 북구 발전을 위해 노력해 왔습니다. 특히 기박산성 의병 테마파크는 올해 신규 사업으로서 지난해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하며 총 사업비 31억 원 중 국비로 소요될 15억 원 전부를 이미 확보한 상태입니다. 송정복합문화센터 역시 국비로 소요될 21억 원을 지난해 10월 생활 SOC 복합화 사업 예산으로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이화 화정마을 도시재생 뉴딜 사업은 총 사업비 273억 원 중 국비 소요분 약 114억 원이 확보된 상태이고, 당사 운부람 어촌 뉴딜 304억은 지난해 12월 이미 확정되어 총 사업비 약 141억 원 중 국비 소요분 약 96억 원이 이미 확보된 상태에 있습니다. 이처럼 명백하게 이상헌 후보가 이룬 성과를 박대동 후보는 마치 본인이 새롭게 추진할 공약인 것처럼 만들어서 이처럼 사실관계를 호도하고 있습니다. 위 10개 사업은 이미 이상헌 후보가 지난 12월 말 작성 배포한 의정보고서에 실린 내용이며 의정보고회를 할 때에도 주민들에게 널리 알린 성과들입니다. 그런데 박대동 후보는 이미 확정된 사업들도 아직 안 된 것처럼, 앞으로 추진해야 할 사업인 것처럼 공보물에 적시하며 북구 유권자들을 현혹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북구 주민들에 대한 명백한 기망행위이며 상식과 도의를 벗어난 비도덕적 행위입니다. 둘째, 현재 북구청에서 예산을 확보하여 사업 진행 중이거나 이미 완료 직전인 사업을 공고문에 버젓이 공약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공공산후조리원 건립은 복권기금 및 시구비 반영 이미 예산 전액이 확보된 사업이며 북구 노인회관 건립은 이미 착공식을 한 사업입니다. 송정택지지구 복합문화센터 건립 역시 이미 착공하여 기초공사 중에 있으며 육아종합지원센터는 이미 준공하여서 수탁기관까지 선정 운영 준비 중에 있으며 다만 코로나19로 개관식만 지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박대동 후보께서는 위 사업들을 하나 더 하겠다는 것인지 아니면 그냥 묻지마식 숟가락 얹기 공약인지 분명히 밝혀야 합니다. 셋째, 박대동 후보는 과거 본인이 수립한 사업에 대해 또다시 재탕 공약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국도 7호선 신답교에서 경주시계입니다. 확장사업 조기 완공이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상헌 후보가 모 방송사 토론회에서도 밝힌 바와 같이 이 사업은 애초 8차선으로 확장하려 했던 것을 본인의 국회의원 재임 시절 6차선으로 축소하여 수립한 사업입니다. 사업을 축소하고도 이제까지 지연되어 왔고 최근에 와서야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사업에 대해 또다시 조기 완공을 공약으로 재탕하는 것은 박대동 후보의 업무 수행 능력을 의심해야 하는 것인지 아니면 시민을 바보로 여기고 우롱하는 것인지 분명히 입장을 밝힐 필요가 있습니다. 이처럼 박대동 후보의 공고문에 적힌 공약을 세밀히 분석해본 결과 48개의 공약 중에서 최소 19여 개, 19여 개 정도만 순수 본인의 아이디어이고 나머지는 앞서 알려드린 바와 같이 타 후보의 성과를 공약으로 둔갑시키거나 이미 울산시청이나 북구청에서 추진하여 상당한 예산을 확보하여 추진 중에 있거나 이미 준공 직전에 있는 사업들을 베껴 쓰는 등 전혀 새로울 것 없는 내용들이 대부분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런 상황을 도저히 묵과할 수 없음을 말씀드리며 공공의 이익을 위해 이 부당한 상황을 바로잡을 필요가 있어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